27번째 산뢰이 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괘 이름이면서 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글자입니다. 턱이라는 뜻에서 기르다, 보양한다 라는 의미가 파생된 글자죠. 이 글자는 턱 이자에 머리 혈자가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글자로 신하 신자에 머리 혈자가 결합된 눈 크게 뜨고 볼 신자와 착각하기 쉬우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턱 이자는 주역의 가장 유명한 해설서인 역전을 남긴 북송의 철학자 이천 선생 정이의 이름자이기도 합니다. 정이 선생이 바로 이 글자를 이름으로 쓰고 계시죠. 턱을 움직일 때 씹고 먹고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몸을 길러낼 수 있다고 해서 길러내고 보양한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낭송주역에서 이 괘의 이름을 만물을 길러냄 산뢰이라고 했습니다. 산천대축괘 다음에 산뢰이괘가 이어지는 이유를 서괘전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축, 연후, 가양, 고, 수지이, 이, 이자, 양야. 만물이 쌓인 연후에 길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것을 받기를 이괘로서 했다. 이라는 것은 길러냄이다. 앞에 괘가 산천대축괘인데요. 산천대축괘가 크게 쌓고 또 모으는 상황이라면 산뢰이 괘는 앞에서 모아놓은 것으로 만물을 길러내는 때입니다. 이 턱이라는 글자는 턱을 움직여서 먹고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몸을 길러낸다, 만물을 길러낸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천지가 만물을 길러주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만물이 살아갈 수 있고 또 번식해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천지가 만물을 길러낼 때 사람 중에 성인은 현명하고 또 재주 있는 자를 길러내 천하 만민을 보살핍니다. 그러므로 이 괘의 때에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과 형체를 길러내고 또 덕을 길러서 다른 사람을 길러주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산뢰 이 괘의 괘사를 살펴보면요. 이는 정하니 길하고 관이하여서 자구구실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괘는 바르게 하는 것이 길하니 길러냄을 보고 또한 스스로 먹을 것을 구하는 것을 보아서 잘 관찰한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산뢰 이괘의 때에는 이치대로 바르게 행하면서 또 두 가지 길러내는 것과 또 자신이 자신의 입을 채우는 것, 그러니까 스스로를 길러내는 방도를 관찰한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앞에 나온 이 길러낼 이자는 만물이 길러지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물을 길러내는 것을 관찰하라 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또한 자구구실을 관찰하라 라고 하는 것은 각자 자신을 어떻게 길러낼 것인지 그 방도를 생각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산뢰 이괘에서 만물을 길러낸다 라고 하는 것에는 이렇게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사람이 인간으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만물을 길러내는 것, 그리고 각자 자신의 살 방도를 찾아서 자신을 길러내는 것, 이 두 가지 측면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산뢰 이괘의 대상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왈, 산하유래 이, 군자 이, 신언어, 절 음식. 상전에서 말했다. 산 아래에 우레가 있는 것이 이 괘이니 군자가 이것을 보고 언어를 신중하게 하고 음식을 조절한다 라고 했습니다. 산뢰 이괘의 괘상을 살펴보면요. 멈춤을 의미하는 간괘가 위에 있고 움직임을 의미하는 진괘가 아래에 있습니다. 위에서는 멈추어 있고 아래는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사람의 턱이 움직일 때 위턱은 멈춰 있고 아래턱이 움직여서 먹을 것을 씹고 있는 그런 상이 됩니다. 또한 맨 위와 맨 아래에는 양효가 있고 그 사이에 4개의 음효가 있는데요. 위아래는 강한 힘을 쓰고 있는데 그 안이 비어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위턱, 아래턱에 해당하고요. 가운데가 비어있는 사람의 턱과 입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 괘가 말하는 길러냄은 천지가 만물을 양육하는 때이고 또한 성인이 현자를 길러내서 천하의 백성들을 키우는 측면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몸과 덕을 길러내는 측면도 있다고 했죠. 그러므로 천지 만물을 길러내는 때에 사람은 그 천지의 변화에 맞추어서 자기 주변에 있는 만물을 길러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인은 천지의 시간에 맞추어서 백성들을 이끌고 가르쳐서 천하 만민을 보살펴야 하겠지요. 그러니 산뢰 이괘 때에 성인은 인간들을 길러낼 뿐만 아니라 그 작용이 금수나 초목에 이르기까지 미쳐서 길러냄의 도가 천지의 작용과 짝이 되는 때입니다. 그러니 이때 군자는 이러한 산뢰 이괘의 상을 보고서 신언어하고 절음식해야 합니다. 언어를 신중하게 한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음식을 조절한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화가 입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병은 입으로부터 들어온다 라고 합니다. 자기가 내뱉는 말을 신중하게 삼갈 수 있어야 화를 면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덕을 길러내면서 먹는 것, 음식을 절제할 수 있어야 병에 걸리지 않고 또 자기 자신을 길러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덕과 몸을 잘 길러낼 때 그것을 미루어 확장해서 다른 사람과 천하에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군자는 산뢰 이괘의 시대에 신언어하고 절음식해야 하는 것이죠. 또 이 산뢰 이괘의 이 이가 사람이 턱을 움직여서 말을 하는 것이고 또 음식을 먹는 것이기 때문에 군자가 이 이괘의 상을 보고서 말과 음식 두 가지를 신중하게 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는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이 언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확장해 보면 군자가 하는 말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모든 법과 명령이 됩니다. 또한 음식을 그 범위를 확장해 보면 천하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재화와 재물이 되죠. 그러므로 사적으로는 말과 음식을 신중하게 하는 것이며 절제하는 것이 되고, 공적으로는 법령을 신중하게 제정하는 것이고 음식에 해당하는 경제정책을 잘 조율해 나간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산뢰 이괘 때에 군자는 개인적으로는 자신이 하는 말과 또 자신이 먹는 음식을 조절하는 것이고, 사회적으로는 법령과 경제를 잘 조율해서 길러냄의 도를 실천해야 하는 것이죠.